그래. 두 번째 시간.
응. 아, 정글에서 이상한 거 발견해가지고 말이야. 죽고 말이야, 씨.
달려라.
아, 밑에 막 이상한 거 뛰어다니는데 그게 막 20씩 단다고 체력이.
아, 나도 그럴 줄 몰랐지. 역전!
빠르다. 나도 하나 써볼까?
너도 있어?
똑같은 건 없어.
비슷한 건 있어?
응.
안 돼, 너 왜 따라와? 안 돼, 거리가 좁혀지잖아. <laughs> 됐다. 안 돼! 안 돼! 왜 와, 너?
왜 가면 안 돼?
안 돼, 너 왜 좁아져? 오케이. 안 돼! 100 이상은 안 돼! 안 돼! 아까 거기로 가는 거지, 지금?
아니, 거기 못 갈 것 같아.
왜?
거기 굉장히 무서운 것 같아.
너무 세?
보스인 것 같아.
어, 그럼 어디로 가?
아니, 보스가 무서운 게 아니라 난 그 밑에 깔려있던 그것들이 더 무서워.
어. <laughs> 어디로 갈까요?
철퇴 같은 것들.
<laughs> 요, 요.
성게.
성게?
알이나 꺼내 먹을까 보다.
아이고. 어디로 가지, 이제?
정글이네, 벌써. 다른 쪽으로 가자.
그래. 앞으로 쭉?
일단 형, 이거 먹고 싶지, 이거. 이거 먹고 싶지.
어, 바인? 어, 만들어. 안 돼. 안 돼!
아, 아, 무기를 잘못 선택했어.
슬라임.
무라마사.
아이고. 여기로 내려가? 또?
여기 왔던 덴데? 난 딴 데로 가볼 건데?
아. 아, 아. 제발.
몽케야, 몽케야.
어?
지금 어딨니?
나 지금 잠깐만요. 올라갈 길을 찾고 있어. 오케이.
물 위를 걸어, 내가. 나 물 위 걸어 다녀.
잠깐만.
개쩔어.
나 어떻게 하려고?
글로 들어가자, 그냥. 형, 거기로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잠시만, 나 죽어가거든? 오케이. 여기로 어떻게 들어가? 아, 저 밑에?
어.
기다려.
여기 말고 아까 거기.
아.
<laughs> 다시 올라와야 돼.
<laughs>
봐봐. 몽형, 나 봐봐.
어.
나 물 위 걸어 다녀.
어떻게?
봐봐.
어째서? 어째서지?
지금 봐봐.
그니까 넌 왜 어째서지?
내려갈 수도 있지만 올라올 수도 있단 말이지 난. 여기 하트! 나 이거 캐고 싶다. 아, 뭐야. 아무것도 안 나와.
하! 망함.
왜?
아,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그냥 몽케랑 하는 거 자체가 망했다.
<laughs> 됐다.
저 발 컨트롤을 어떻게.
성공. No no.
롤밖에 할 줄 모르는 저 발 컨트롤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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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오, 부메랑. 좋아. 하! 아이고. 하! 아, 이럴 수가. 됐다. Oh my.
얻었다!
피.
피!
피 계속 줄어.
개쩔지?
됐다.
개쩔지?
나도!
<laughs> 짱이지?
<laughs> 나도.
Vine.
아까 여기 왔던 덴데?
응. 근데 굉장히 위험한 것 같아.
아이고.
Vine 얻었음.
Good. 됐다. 가보자.
일단 이걸 내려가야 되는데, 일로. 거기 가지 마. 거기 위험해. 그 철퇴 있다고, 철퇴.
<laughs>
정말 철퇴 놈. 아, 근데 방법이 없어.
오.
여기 가자.
<clears throat> 됐다. 어둠?
Vine 못 얻었어.
저런.
아, 이게 랜덤이야, vine 얻는 게. 일단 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 물이다. 아, 피라냐! <laughs>
피라냐!
피라냐!
뭐야, 이 박쥐는.
박쥐?
나를 보는 듯한 느낌이 편해.
자, 밑으로 파야 되나? 반이다. 피라냐 먼저.
그래, 잘했어. 이거 뭐냐, 이거?
그니까.
일단 난 여기를 파겠어.
아, 그래?
<laughs> 괜찮은 것 같아, 나 진짜.
<laughs> 왜?
물 위 막 걸어다니고 있어, 지금.
<laughs>
됐다. 일로 와봐.
그래. 그래.
그래!
됐다.
됐다.
어!
저기, 파지 말아봐, 파지 말아봐. 안 오나?
오우.
Vine 얻음?
아니.
얻었어?
어, 뭐야. 아씨.
얻었다.
얻었어? 아.
Stinger. 아, 근데 지금 우리 vine 필요하다고, vine.
그니까. 아.
형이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는 vine 필요하다고.
내 vine 내놔.
뭐냐? 저게 뭐지?
아.
아!
Oh my god. Oh my.
바위 맞았어.
어, 이거 뭐 이상한 거 있어.
뭐지, 저게? 아.
악. 우와, 뭐 이상한.
Oh my god.
왜?
피, 피, 피.
나도.
특히 몽형.
<laughs> 아!
피. 아, 여기. 라이프 크리스탈.
오케이. 라이프 크리스탈. 아. Good.
오!
아.
피라냐, 피라냐. 지상에 있어, 지상에.
아, my god. 우리 죽겠다 또.
지상에 뛰어다닌다고, 지상에. 피라냐야.
왜, 어째서. 아, 저거 뭐야.
비켜, 비켜, 비켜. 내가 맞음.
<laughs> 니가 맞음?
그나마 피가 맞음, 내가 맞을게.
와, 나 어떻게 피. Regen, regen.
괜찮?
어서 되란 말이다.
내가 형만 하겠어.
<laughs> 우산. 오, 뭐야. 저거 뭐야.
피라냐.
어떻게 해야 돼? 오케이, 이거 파고
올라오고 싶지? 올라오고 싶지?
갈 수 있어. 왜 이래?
아니, 이렇게, 이렇게 다니고 싶지, 형도?
아니?
전혀 안 그래?
전혀.
전혀?
난 이게 있거든. 아우!
하, 하, 하.
아파요. 하, 엄청난 컨트롤. 오씨, 잠깐만.
또 떨어졌어.
아! 오케이. Oh my god. 어! 죽음. 아, 나 진짜.
바이.
아.
아, 가지마.
나한테 왜 이래. 금방 감.
응. 나한테 왜 이래 하면서 금방 감이래.
<laughs> 달려라. 달려라.
따르른.
죽었다. <laughs> 아까 거기로 가, 그냥 계속?
안 가.
안 가.
귀찮아.
안 가! 어디로 가볼까? 뭐 왜 반대로 가, 너? 아니구나. 너 멈춰있어, 너.
일단 이걸로.
음? 아!
형을 위한 걸 준비할 수 있겠어, 이제.
드디어? 드디어!
진짜 그 오랜 시간을.
<laughs> 개고생했던 보람이
겁나 웃기네, 진짜.
여기 있다.
그냥 그거 쓰지. 밀어.
아.
바보 아니야?
아. 이거 훅, 이거 못 쓰는 거. 오, 작업대다. 예.
크래프팅 테이블 이걸로 안 되나 봐.
어?
잠깐만.
모자란 거니?
잠깐만.
너 나갔어.
나갔다 다시 들어오면 되지. 기다려! 나 철 가져올 거야.
<laughs> 아이고, 아이고. 나 철이 있을 텐데?
지금 우리한테 철.
아니구나.
아니야. 나는 철이 필요 없어. 됐다.
몽똥!
응?
몽똥!
들어왔다.
응.
파티.
그래. 귀찮지만 내가 특별히 당신을 위해서.
NPC가 죽어간다! 나쁜 자식아.
<laughs> NPC 절대 안 죽을걸?
아, 그래? 데이지.
이거 어떻게 만들지, 이걸? 잠깐만.
제발요. 크래프팅 테이블. 핫. 밝아지거라. 뿅!
모루. 저거 모루 아니야?
뿅! 몰라?
모루인데, 이거?
그래, 모루.
모루.
모루 어쩔.
왜 못 만들지?
모자란 거 아니야?
Vine 먹었어, 혹시? 아, 저기 있다, vine.
나 근데 템창 꽉 참.
그래, 버려. 필요 없는 거.
머쉬룸.
머쉬룸 버려. 헤헤. 몽형, 기대하셔도 좋소.
어? 예!
예! 자, 드디어 선사할 시간이.
드디어. Yes. 예!
예!
드디어 나도 날아다닐 수 있어.
E 쓰면은
와! 공격 못함?
공격은 안 돼. 그러니까 E로 하라는 거야, 그래서.
아하. 와!
괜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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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근데 왜 낌? 오케이. 예!
이게 공격까지 되면 정말 최고의 무기겠지.
<laughs> 그니까.
공격이 안 되는 건 어쩔 수 없다.
예! 어? 야, 나 꼈어. <laughs> 나 꼈어!
낑김. 반대로 가면 되지.
오케이, 됐다.
바보 아니야?
아, 예. 아, 어렵다. 사용하기가 약간 어려워요. 아,
안 그래. 정 안 되면은 그냥 화살표로 써. 그거 뭐지? 2번이 아니라. 그거 해가지고 써.
잠깐만. 씨.
점점 멀어지는 그이.
<laughs> 잠깐만. 아니.
점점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이가.
아니야. 오해하지 마.
아니야.
오해하지 마.
안 멀어지고 있어.
전혀.
정말?
잠깐만. 오케이, 됐다. 달려! 아씨. 도적 어떻게 쓰는 거야? 오케이, 됐다. 여기 있네?
응. 아, 이렇게 피곤하지?
슬라이딩. 나도 피곤해.
슬라이딩! 그거 안 써? 우산?
아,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준비.
<laughs>
예! 뭐야. <laughs> 예!
진짜 겁나 못하네.
이건 뭘까?
잠깐만. 못 먹어! 못 먹는다고.
뭔데?
오케이, 먹었다. 그거 맞고 그러냐.
하!
난 지금 올라갈 수가 없으니까 다시 신발 바꿔야겠어.
<laughs> 아이고. 오, 나 중간에 뭐야?
정말 좋군요.
됐다. 뭐 이렇게 멀어 너.
그쪽이 못 오시는 겁니다.
아닙니다. 뭐야.
못 오시는 거라고요.
왜 밑에 있니?
아니야, 다시 올라갈 거야. 밑에 뭐 있나 봤는데 아무것도 없더라고. <laughs> 굉장히 사용하기 어려워하는구만.
오케이. 됐다. 아니야.
어? 어?
<clears throat>
이제 무기를 만들어야 되지 않겠어?
그러게. 부메랑 어려워요.
여긴 굉장히 쓸데가 없는 곳이군.
그렇군. 아! 달려!
아, 이거 체력 500까지 만들 수 있다는데 어떻게 만드는지 몰라. 문제는.
모으면 되잖아. 라이프 크리스탈. 엉?
내려갈래?
그래?
그거 스페이스만 누르면 떨어져.
어.
못 내려가겠다. 오케이. 그리고 나는 저기에 뭔가를 발견했지. <laughs> 뭐해?
<laughs> 몰라.
바보 아니야?
<laughs> 재밌어. 무빙!
무빙이래. 할 말 없다, 진짜.
무빙! 내가 거미 다 피하는 거 보여, 이거?
우와, 좋겠다.
무빙! 거미의 공격 다 피해주고 있어. 아!
우와, 좋겠다.
아! <laughs> 무빙!
부럽다.
보여? 보이는가?
아니, 보이지 않아도 돼.
<laughs> 아, 나 이제 내려갈래.
아, 오지 말지.
<laughs> 왜?
지금 괴종시계 발견했는데.
어? 안 돼!
괴종시계가 눈에 보이냐?
뿅! 이거 뭐 하는 건데?
당신은 괴종시계가 눈에 보이냐? 옆에 상자 있는 것도 안 보이고?
어, 시계. 아씨.
내가 먹었지롱.
좋아. 우산 또 있다!
<laughs> 뭐야?
<laughs> 이거 필요 없을 것 같아. 어, 뭐야.
응.
지금 3시야. 4시야.
네, 시.
좋아, 가자.
<laughs> 거미를 무빙으로 다 피하고 있다.
<laughs> 가자.
개웃겼다, 진짜. 오늘의 드립.
가자. 와, 나 이제 잘 쓴다. 이거 봐, 나 올라가는 거 봐. <laughs>
<laughs> 바보네.
아! 핫! 어, 뭐야, 얘.
오비도비보다 더 빠른 속도로 횃불을 받기.
<laughs> 어, 이게 맵 끝 아니구나. 이것도 마인크래프트처럼 맵 끝이 없는 건가, 거의?
아니, 있어.
아, 그래?
응.
뭐, 너 어디가? 아니구나.
어디 가는 게 아니라 죽였어.
어, 뭐야, 여기 뭐 건물 있어.
건물? 보스다!
보스야? 보스 잡고 끝내자, 오늘. 이거야, 보스가?
지금 아니야, 지금 좀 나중에 해야 돼.
왜요?
어? 나는 이 성을 넘어가겠어.
오케이.
바보. 난 지금 넘어왔는데.
왜? 알아, 나도 넘어가고 있어.
알았어. <laughs> 정말 못하는구만?
잠시만. 아니거든요.
컨트롤 완전 병이네.
가자. 아이고.
난 그렇게 오늘 30개의 골드코인을 잃었다고 한다.
<laughs>
골드코인 30개면은 브론즈가 아니라 copper coin이 3만 개인데.
오케이, 따라왔다. 헐. 헐! 나 골드코인 좀 있어.
있어?
음.
내가 죽은 자리에서 먹었나 보다.
<laughs> 그건 모르겠지만. 가자. 무빙!
무빙할 필요가 없지, 전혀.
어, 뭐야. 이걸 어떻게 하지?
어! 맵 끝이다.
아, 이게?
응. 내가 맵 끝을 진짜 끝까지 한번 가볼까?
<laughs>
신발을 신고? <laughs>
좋았어.
응.
어, 뭐야. 나도 가보지. 살려줘!
<laughs> 정말 좋구만.
오케이, 됐다.
이 상어 나온다?
어? 아, 진짜?
어. 어! 끝났어, 그냥. 그냥 끝났는데?
맵이 아예 안 이어져 있어, 이제?
응. 그냥 끝났어.
오씨,
야, 상어 나온다니까, 거기?
괜찮아. 나 점점 밑으로 내려가.
<laughs>
이게 끝이야? 가자.
끝이야, 끝이야. 가자. 정말 빠르고.
아, 나도 좀 더 높게 좀 점프하고 싶어. 좋아. 오늘 여기까지 할까?
그러자.
네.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다, 진짜. 뭐 했다고 힘들다.
영상 찍으, 아니, <laughs> 영상 찍으면서 하니까 힘들다, 뭔가.
어, <laughs> 너무 힘들다.
그치?
뭔가, 어.
영상 안 찍으면서 해야 되는데, 이런 거. 네, 테라리아는 이제 여기서 끝내겠고요. 다시는 영상 찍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이제 더 이상 있지 않을 겁니다.
그냥 테라리아는 혼자서 해야 제맛인 것 같아.
그래.
혼자서만 이렇게 멀티로.
어. 아, 힘들다. 그럼 뾰로롱.
뾰로롱.